네, 안녕하세요. 윤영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세븐나이츠 제가 저번에 그 브란즈 브란셀 각성을 만든다고 했죠? 만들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 제가 길이티비 보고는 못했어요. 그럼 좀 이해해주고요. 제가 지금 고소춤은 필요 있을까? 아, 이 편 몰라. 내가 모르겠다. 아! 안 되네요. 음, 음, 뭐 할 게 있나? 아, 맞다. 브란즈 프란셀. 아, 제가 이거 불사만지를 까줬어요. 그건 더 좋은 거죠? 음. 한번 문제 한번 볼게요. 일단 다 똑같아요. 똑같고, 아, 너무 느리다. <coughs> 돼요, 이러고. 아, 이제 흑백 합공. 이것도 똑같아요. 하지만 우리에겐 구원의 일격이 있다는 거. 음, 마이클 잭슨 노래가 들리니? 오감이 낮게. 어려워. 어렵고, 제 각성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, 여덟. 여덟 개가 있네요. 원래 스파이크에 불사만 찍혔는데 스파이크가 너무 약골이어서 좀 뺐어요. 너는 그냥 이거나 끼고 있어.
불사만지나 업그레이드 해야지. 불사만지로 업그레이드 해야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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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이, 칼리스. 우와, 짱 좋네, 이거. 세고. 랜덤. 아, 랜덤으로 하면 안 돼. 근데? 이제, 이제 쓸모가 없다, 이번은. 아, 뭐 할 게 없네. 이거 인사 어차피 못하고, 이것도 못하고. 어, 야, 야 한다. 아, 어린 이상해 무슨거리. 뭐하지? 전, 정진님이 가야지. 지금 이 앞에 창문이 있는데 눈이 오고 있네. 얘, 정진님은요, 그 뭐라고 해야지? 음, 뭐라고 해야지? 그걸로, 아, 아, 맞다. 크리스 서버만, 크리스 서버 핵 좋아요, 근데. 난 크리스 서버는 할 줄 아는데. 아, 얘 짜증난다. 얘, 얘 먼저 죽여야 돼, 얘가. 얘가 지금, 응, 아니야. 그래, 얘도 써, 그거. 그래, 어, 그냥, 막 그냥. 김영진을 뽀사버려. 응, 아니야. 우리도 써. 써. 아, 그래, 죽여, 그냥. 이렇게 끝나요. 음, 음. 오. 음, 음. 근데 내 비담이, 제 비담이 더 예뻐요? 아니면 이게 더 예뻐요?
제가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. 좀 알려주세요. 이거는, 이거는 그 신, 신사인 것 같지 않아요? 신사? 근데 이건 너무 노가다야, 아니, 노가다랑 뭐, 모자. 활은 멋있어요. 근데 뭐가 묵직해 보여. 이건 가벼워 보이잖아. 이게 더 가벼워 보이네. 이거는 제 스타일 아니에요. 예상전투. 뭐 나쁘진 않네 그래도. 아, 아니야. 아, 이거 진짜, 이거 진짜 아니에요. 어. 오. 호러 성광이 스파이크도 있네요. 아, 고스좀 한번 상처 가봐야죠. 어차피 못 사지만. 일단 여기서 끝낼게요. 바이바이.